안녕하세요, 미니미니입니다. 오늘도 제가 화면을, 제가 오늘은 화면 크기를 좀 작게 만들어봐서 영상을 찍을 건데요. 오늘 학교에서 미니아트와 DIY를 교환을 했는데 제가 덤으로요 꼭 포핑 쿠키를 넣어줬거든요. 근데 제가 그게 왜 넣어줬냐면요, 따로 의미는 없고 제가 구피를 막 팔고 있었어요. 카카오스토리가. 근데 미니아트가 딱 사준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딱 그거 자기가 이 방을 그 밖에 뛰어 그래가지고 주기로 했어요. 근데 제가 포핑 쿠키 제가 싫어하는 게 하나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싫어하는 걸 하나 넣어줬는데 고맙다는 듯 이렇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. 이게 DIY 교환한 물품이고요. 미니아트는 아무것도 그냥 뭐 안 넣어줘 그냥 이렇게 받은 거예요. 막 제가 뜯었다고 오해하시지 마시고요. 이건 제가 한 번도 안 뜯었어요. 학교에서 교환한 거라서 뭐 할 시간, 뜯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막 또 다 그걸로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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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DIY가 뭐야 이럴까봐 제가 일부러 안 꺼냈는데, 저는 붕어빵 봉투에 넣어줬고 미니아트는 이렇게 DIY 안에 덤을 넣어줬다네요. 일단은 두께샷, 앞샷, 뒷샷, 체크리스트 이렇게 삐삐로 넣어줬네요. 지금 마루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이건 뭐지? 터져. <gasps> 다행히 터지지 않았네. 터지지 않았네. 제가 지금 영상을 빨리 찍어야 돼요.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전 지금 빨리 찍어야 돼요. 지금 제가 3시에 음악 줄넘기 방과후로 가야 되거든요. 줄넘기 학원 같은 거. 그런데 가야 되는데, 음악 줄넘기라는 곳, 뭐 학원 같은 곳이 있는데, 약간 거기에 가야 돼요. 제가 지금 2시 41분이거든요. 원래 3시에 그거 음악 줄넘기가 시작하는데요. 2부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좀 빨리 가야 돼요. 그래야 뭐 친구들이랑 놀거나 그렇게 하겠죠. 일단은 액체유 보겠습니다. 안 터졌네. 잠시만, 이거 레진인가? 이거 레진이야? 뭐지? 액체유 안 터져서 잘 왔고 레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액체유 잘 왔고 점토 왔고요. 이제 이거 뭐지? 이쑤시개용? 뭐지? 응? 생크림 표현용 이쑤시개고요. 생크림용 천사점토. 아, 깜짝아, 씨. 아, 제가 지금 제 혼자 두께는 빵빵하고요. 요거는 쪽지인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
제가 이제 뭐 학교에서 뭐 DIY나 그런 거 교환할 때는 되도록이면 마루에서 영상 찍을게요. 거의 저희 집에 학교 마치고나 그렇게 오면 저희 집에 아무도 거의 없어요. 안녕? 나 미니아트야. 많이 소소하지만 잘 봐줘. 너는 부럽다. 왜? 미니어처 잘하잖아. 넌 지금 방송 찍고 있지? 어, 지금 방송 찍고 있어. <laughs> 저 미니어처 그렇게 잘하진 않는데. 일단 몰라요. 일단 칭찬 고맙습니다. 이거 어떻게 접었죠? 아, 이거 어떻게 접었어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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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접는 거야? 아이. 일단은 요런 쪽지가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런 걸 접지를 잘 못해가지고 일단 대충 이렇게 해놓을게요. <laughs> 이거는 종이판이랑 섞을 거. 야! <laughs> 체크리스트에 무슨 액체유, 점토, 물감들, 쪽지. 물감들? 아, 물감들 이렇게 있네요. 안 터지고 잘 왔습니다. 쪽지, 섞을 거, 덤, 생크림, 생크림 점토. 만드는 법은 알아서 찾아보셈. <laughs> 네, 일단 제가 잘 알아봐서 찾아보겠다. 오! 오, 판타스틱! 일단 소소하지 않은 덤. 임수시계, 임수시계, 임수시계. 44분이나 빨리 해야겠다. 아, 정말 들어가라. 아, 왜 들어오는데, 왜, 씨. 이거는 쓰레기만 나오는 보호 견출지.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보호 견출지 안 좋은데 왜 쓰레기이기 때문에 하기도 귀찮아요. 일단 이거 DIY는 뭐 200 열 때 제가 200을 열었거든요. 근데 실친들만 하는데 미니룸 200을 열었는데 미니룸이랑 영상 안 찍고 200 열었어요. 카톡으로 했거든요. 미니룸이랑 고추가 당첨됐어요. 1등 일단 두 번 200을 열었거든요. 일단 이런 거랑 이쑤시개. <clears throat> 아, 나 이거 많은, 이거 집에 많은데. 나도 이거 샀어. 와우! 제가 아까 전에 막 감탄한 이유가 뭐냐면요. 이거 때문이에요, 이거. 제가 진짜, 자, 미니어처 라면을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면사리를 아직 못 만들어가지고 되게 좀 만들기가 약간 못 만들어가지고 아직 못 만들었거든요. 이 면을. 근데 딱 주네요. 근데 하나로 어떻게 라면을 만들지? 일단은 이거 제가 보고 일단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미니어처 탁본, 고퀄, 뭐지? 마카롱.
이거 요거 토핑인가봐요. 애호박 아니면 이거 칼라 점토를 제작했나? 왜 이리 딱딱하지? 이야코? 미니아트랑 교환을 했고요. 이런 건데 애호박 아니면 오이 같아요. 일단은 잘 쓰겠습니다. 이건 제가 나중에 음악줄넘기 갔다 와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시간이 있으면. 제가 왜냐면 음악줄넘기 갔다 오면 거의 4시에 마치거든요. 그 다음에 바로, 바로 또 학원에 가야 돼요. 몇 분 뒤에. 뭐 있겠나 뭐 시간은. <laughs> 일단 이렇게 고퀄 토핑이랑 고퀄 작품이 있습니다. 이거 엄청나게 잘 쓸게요. 특히 토핑들. 미니어처는 이미 만든 거니까. 토핑도 엄청나게 잘 쓰고요. 이건 소소하지 않는 대형 덤입니다. 네, 너무 대형이라서 7번 걸렸네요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네, 어떻게 넣는지 몰라가지고 대충 포장을 했거든요. 대충이라도 포장을 했는데 이상해요. 소소한 덤은 그냥 넣기가 안 넣어줘가지고 잘 그냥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고요. 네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이거 목이 파일치 여름이라는 사실이나 지금 반팔 입었어. <laughs> 자랑은 아니지만 저희 집 밖을 소개해드릴게요. 예비! <laughs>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. 내가 했지? 만약에 피아노 소리가 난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. 밑집에서 계속 랄랄랄 피아노 쳐가지고 맨날 시끄러워요. 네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